피디님, 낚시 좋아해요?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laughs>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는 표정이네. 나도 낚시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기는 해요. 근데 낚시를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갈망이 되게 커요. 왜냐면 진짜 궁금한 게 제가 조금 TMI이기는 한데 오징어랑 그 오징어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에 쭈꾸미가 또 철이라고 하더라고요. 쭈꾸미 낚시가 또 철이라고, 그래서 배 타고 많이 나간다고. 이게 내 어디서 도청을 나갔는지 자꾸 알고리즘으로 막 SNS에 자꾸 떠가지고 쭈꾸미 낚시 어쩌고저쩌고 막 계속 뜨는 거예요. 아, 나도 가보고 싶다. 근데 또 막상 막 친구들끼리 가기에는 너무 무서운 거야. 배 막 엉뚱한 거 타가지고 막 납치당하고 그러면 어떡해. 너무 무섭잖아요. 막 배 바다 한가운데 떠가지고. <laughs> 내가 너무 영화를 많이 보긴 했어. 하여튼 낚시를 막 이렇게 하면 좋겠다, 재밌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피디님한테 물어봤는데 되게 짜증난다는 표정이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이걸 왜 물어봤냐면 내가 오늘 준비한 게 뭐 캠핑이나 아웃도어에 강한 차를 준비를 조금 해봐가지고 이렇게 겸사겸사 한번 물어봤는데 피디님이 오늘 심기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네. 되게 막 짜증나가지고 심통이 잔뜩 난 표정이네. 무슨 말을 못하겠네.
아니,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낚시 갈 생각은 하고 있고 나는 맨날 편집에 쪄들어 있는데.
누가 잠깐만, 누가 간대? 가고 싶다. 알고리즘에 뜬다. 낚시를 가보고 싶었다. 이것만 하는 거지. 그리고 내가 오늘 보여줄 차가 이런 아웃도어에 강한 차다. 이걸 말한 거지. 이거 뭐 목소리 높아지게 하지 마요.
그래서 뭔 차인데요?
저 보여줘야지. 그럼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자, 이렇게 제가 슈퍼 렉스턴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RX4 모델 4륜으로 데리고 와봤는데요. 생긴 거부터가 아웃도어처럼 생겼죠? 확실히 낚시나 뭐 캠핑 이렇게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한테는 요만한 차량도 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절대 빠질 수 없는 옵션이죠. 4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4륜 차량으로 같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게 또 쌍용 렉스턴이 옛날부터 진짜 많은 사랑을 받은 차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G4 렉스턴까지도 쭉 이어져 있는데 오랜 역사를 가진 모델이어서 그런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많이들 찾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탁월한 오프로드 성능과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거 확실히 아시고 계실 텐데요. 저랑 같이 오늘 한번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슈퍼 렉스턴 RX4 4륜으로 준비해봤고요. 최고급 등급입니다. 11년 12월에 등록된 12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약 14만 1200km 정도 되었습니다. 단순 교환의 무사고 차량인데요. 여기 우측 휀다, 문짝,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지금 적어놓은 가격 보고 어머 했잖아요. 가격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가격이라서 일단 한번 저랑 같이 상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은 쌍용 로고가 이렇게 그릴과 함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라이트도 백탁 현상 없이 아주 반딱반딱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밑에 안개등이랑 전방 감지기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화이트 바디라서 그런지 이게 관리가 조금 힘들 수는 있겠는데 관리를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길스나 콕 없이 관리 잘 해놓으신 것 같고, 얘가 은색으로 이렇게 투톤처럼 개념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은은하게 예뻐요. 근데 너 아무리 봐도 오프로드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예, 뒤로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뒤로 넘어와서 로고로 RX4 딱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7인승인 거 보여드리려고 3열까지 의자를 올려놨어요. 여기 고리가 보이시거든요. 요거를 당겨서 밀면은 이렇게 가냘픈 저도 한 손으로 쉽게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보통 3열은 안 쓰고 짐칸으로 트렁크로 많이 애용하시잖아요. 이렇게 높고 넓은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주분이 잠깐만.
차주분이 원래는 이렇게 커버를 <laughs> 씌워놨는데 내가 이거 폴딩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빼놨거든요.
자, 이렇게 원래 상태로 원상복구 해놨습니다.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져 있어가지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옆에는 살짝 생활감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크게 거슬림 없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 넓이 이렇게 확인하셨으니까 운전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운전석으로 이렇게 넘어오기 전에 확인을 먼저 해보자면은 문을 열자마자 사이드 스텝 밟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만 윈도우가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실주행 거리가 14만 1276km 되었고요. 모드 버튼이랑 핸즈프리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핸들 좌측에 보시면 2륜, 4륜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 센터 fascia 보면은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따로 내비 화면은 없고 비상 깜빡이랑 이렇게 미디어랑 에어컨 공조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밑에 열선이 운전석과 조수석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려 5단으로 들어가 있네요. 엉덩이 엄청 따뜻하겠다. ECT 룸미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썬루프 조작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한층 더 개방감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네요. 시트 상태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크게 나쁘지 않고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햇빛이 너무 쨍 해가지고 자연광에 먼지가 그대로 보이는 거지 이거는 뭐 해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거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의자 그냥 이렇게 각 잡고 앉아 있어도 크게 불편함 없이 폭신폭신 해가지고 그렇게 불편함이 없는데요. 의자 옆에 옆구리를 당기면 이렇게 누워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각도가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까? 요거를 당겨서 누우면 이만큼까지 누워지는데 아까 기존에 있던 그 제가 앉아있던 각도가 요거거든요. 요 각도거든요. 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와, 그러면은 끝까지 이렇게 누우면 완전 그냥 거의 눕다시피 해서 갈 수 있는 정도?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이 확실히 조금 더 시트 상태가 좋은 것 같고, armrest 열어보면은 그냥 뭐 요거는 따로 옵션은 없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팔걸이 정도로만 쓰실 수 있는 것 같고요. 뒷자리도 섭섭하지 않게 열선 시트가 도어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확실히 SUV고 얘가 좀 오프로드식이지만 오프로드라고 해서 크게 차가 또 이렇게 낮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또 얘가 썬루프가 있어서 모터가 있어가지고 살짝 여기 밑으로 내려와 있는데 이렇게 막 들썩들썩 하는 비포장 도로를 달린다고 해도 크게 이렇게 막 부딪힐 것 같은 좁은 공간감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나는 당연하고 우리 PD님처럼 성인 남성이 타도 크게 이렇게 좁은 감 없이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렉스턴 크고 넓은 거는 다들 아시죠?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슈퍼 렉스턴 RX4 사륜으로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단순 교환에 무사고에다 누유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하셨습니다. 이게 오프로드용으로 세컨 카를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나는 낚시 좋아하니까는 막 비포장도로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좁은 길, 산길 많이 다니는데 딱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이 제가 만나봤거든요. 그리고 캠핑카로도 나쁘지 않은 공간 나오니까요. 너무 좋죠. 그리고 사람이 또 많이 탈 수 있는 7인승이라는 장점도 있으니까 이게 또 장점이 파고만 파볼수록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7인승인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승차감도 당연히 좋습니다. 비포장도로 달린다고 해서 너무 그렇게 막 승차감 그냥 포기하고 달리는 차냐? 절대 아닙니다. 승차감도 좋고 제가 아까 뒷좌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트도 푹신푹신 해가지고 승차감도 좋고 아주 쾌적하게 잘 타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얼만데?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의 가격 350만 원.
350만 원입니다, 여러분. 누유 단순 교환이면은 주행에는 전혀 상관없으니까 단순 교환까지는 오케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누유에서 조금 마음에 걸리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차에 누유 전혀 없는 거 다시 한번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가격 때문이에요. 350만 원에 누유 없는 차량을 렉스턴을, 4륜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하시려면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런 차량은 빨리 나가니까요. 나는 다른 차량들 연식 조금 더 높은 걸로 보여줘 하시는 분들한테도 전차종 많이, 이 동급 매물의 차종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전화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전화 많이 주세요. 제발.